당신의 투자를 도와줄 국내 최초, 국내 유일의 투자 파트너, 모바일주식신문. 가입 문의는 인포스탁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경제를 이끌고 있는 대기업 CEO들의 천명이 무엇인지, 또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명리학을 통해서 풀어보는 시간, 기업내일 진행의 박명석입니다. 자, 오늘도 기업내일 함께할 조규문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조규문입니다. 맹자는 운명을 아는 사람은 무너지는 돌담 밑에 서 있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기업내일 시크릿한 명리학으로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현대중공업그룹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사실 인수합병건도 조금 지지부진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요. 뭐 코로나19다 뭐다 해서 실적 자체도 그다지 뭐 좋은 편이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었는데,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큰 이슈가 터졌죠. 카타르발 대형 수주에 성공하면서 뭐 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국내 조선사들이 다 같이 장기 불황에서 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조금씩 쌓이고 있습니다. 자, 먼저 현대중공업 지주의 본사가 위치한 종로 그리고 울산조선소, 이 지역들의 풍수지리적 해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오늘도 이 흥미로운 자료들을 좀 많이 준비해놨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먼저 이 서울특별시 종로구 율곡로 75에 있는 현대빌딩.
네.
이 자리는 현대그룹을 창업한 고 정주영 회장께서 직접 물색한 장소로서 당시에 유명한 이 풍수학자들의 자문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네. 네.
현대빌딩 이 건물 앞에 보면은 경주 첨성대처럼 비슷하게 생긴 건물이 아직도 있습니다.
네.
요건 뭐냐면 요 자리가 조선시대 때 관상감터였다는 겁니다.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이 현대빌딩 길 건너 보면 운현궁이 있어요.
예.
운현궁은 누가 살았냐? 바로 흥선대원군이 여기서 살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이죠. 예.
근데 이 흥선대원군은 풍수를 신뢰를 했고 본인 스스로가 이 풍수에 대한 대단한 어떤 식견을 갖고 있던 분이었는데 자신의 아버지 남원군 묘를 후손이 왕이 될 자리에다가 모셨거든요.
그렇죠. 예. 음. 예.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고종이 왕이 됐고 황제까지 된 이러한 이야기는 이 명리학자, 풍수학자들에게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저 지도를 보게 되면 청와대 뒤로 북악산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예. 네.
일명 저거를 백악산이라고도 합니다.
예.
요 백악산의 줄기들이 맥을 따라서 쭉 여러 갈래로 내려오다가 맺어진 하나의 혈자리가 맺어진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현대빌딩, 이 본사 자리라고 하는데, 저 이제 사진을 보여주게 되면은
네네.
요거는 조선시대 때 한양의 도성입니다.
예.
한양의 도성을 보게 되면 경복궁이 가운데 있고 그 뒤로 백악산, 북한산이 있고 좌천 우백호 쭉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그 밑에 산줄기 따라서 맥 따라서 내려온 지형 중에 하나에 바로 이 현대빌딩 본사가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자, 다음 이 사진을 보게 되면 요건 남산에서 저 가운데에 보게 되면 가운데 뒤에 산은 북한산이고 그 앞에 보면 북한산이 있습니다. 그 북한산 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쭉 가면 낙산이고 오른쪽으로 오면 인왕산인데 왼쪽으로 쭉 오다 보면 저기 성균관이 있죠. 우리 저기 박명석 앵커 저기 출신이라면서요.
아, 예, 예. <laughs> 아, 예.
예, 그쪽에 있는 겁니다.
아, 예.
예. 근데 그 중간쯤에 보게 되면은 바로 이 현대빌딩 본사가 있는 거죠.
어우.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현대빌딩은 뭐 풍수가들에 따라서 뭐 여러 뭐 다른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땐 풍수로서는 이 명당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예. 그런데 풍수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네. 어떤 말이죠?
명당에도 주인은 따로 있다.
어.
그래서 정주영 회장한테는 명당이었을지 몰라도 아무나 주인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다음 울산에 있는 한국조선해양소 위치에 대해서 풍수적으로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이것은 인위적으로 조선해양소를 육성하기 위해서 최적화시켜갖고 조성을 한 곳이거든요.
네네. 예.
이와 같은 곳이기 때문에 조선해양 어떤 산업을 위해서는 아주 좋은 지역이면은 이게 뭐 틀림이 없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참고로 명당도 인위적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데요.
그쵸? 예.
저 그림을 보게 되면 한국조선해양소라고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고 빨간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앞으로 오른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꼭 이게 용의 머리처럼 생겼습니다. 이 지도를 잘 보시면 그렇게, 이게 이제 마음이 착한 사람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자, 이렇게 볼 때는 역시 저 자리도 풍수적으로 괜찮은 곳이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오랜만에 그 종로에 있는 현대빌딩, 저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지나갔거든요. 걸어 다니면서. <laughs> 예, 그래서 되게 반갑기도 하고, 그 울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되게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게 약간 인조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다시 말하면은 이제 좀 인위적으로도 이렇게 명당이 좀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예, 그 밑에, 예, 인위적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인위적으로 상당히 풍수를 조성을 많이 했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신돈이죠.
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대중공업그룹의 주인, 되게 유명한 분이죠. 정몽준 아산재단 이사장. 이분의 관상이라든지 사주팔자는 어떤 해석이 나오나요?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데 정몽준 회장의 얼굴이 사진상으로 나가고 있는, 화면상으로 나가고 있는데, 먼저 일부 명리학자들에게 알려진 정몽준 회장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이분은 현대중공업 대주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아산재단 이사장이에요.
예.
요분의 사주는 초겨울에 태어났어. 보니까 태생이 초겨울에 태어난 넓은 이 들판, 초원의 모양 그런 형태를 갖고 있는데 사주에 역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역마.
역마라는 것은 운송, 이동 이런 것들과 인연이 많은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사주에 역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주 구조 전반적인 것을 보면은 운송과 관련된 일로 재물을 벌는 그런 성향보다는 어떤 그 국가의 녹을 먹는 정치 쪽에 더 많은 어떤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아. 정계도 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사업을 하기보다는 정치 쪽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시간을 쏟고 열정을 쏟아볼 수 있다.
음.
사주의 구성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회사 경영에 전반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전문적인 경영에 맡기고 자신은 이 정치나 명예, 권력 분야 뭐 이런 쪽에 일을 해왔고 앞으로의 삶도 그런 쪽으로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네. 어. 예.
예. 다음 이제 관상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그쵸.
일단 얼굴 외형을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 이목구비에 대해서 심도 있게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네네.
자, 그럼 먼저 얼굴 외형을 갖고 보면은 얼굴 외형이 정사각형에서 세로로 살짝 낀 안정된 얼굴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얼굴 외형들은 초년, 중년, 말년이 비교적 여유롭고 안전하게 안락하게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런 얼굴들은 인복이 좋을 땐 아주 좋고 인복이 안 좋을 땐 또 상당히 안 좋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사람 때문에 성공하고 사람 때문에 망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다음 이목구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눈썹을 한번 보면 눈썹이 뭐 굵지도 얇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뭐 적당합니다.
네.
이와 같은 눈썹은 관상에서 형제 운을 판단하는 곳인데 그냥 형제복이 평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다음 눈을 보게 되면 눈의 윗 눈꺼풀이 눈을 전반적으로 살짝 덮고 있는 이런 형태예요.
그렇죠.
요와 같은 눈의 모습은 부드럽고 인자한 모습을 갖고 있는데, 근데 그렇지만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일의 시작은 인데 마무리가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사자성어로 유시무종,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저 눈꼬리를 보게 되면 왼쪽 눈꼬리를 보면 눈꼬리가 밑으로 처지다가 마지막에 살짝 위로 올라갔어요. 눈꼬리 부분은 관상에서 배우자의 운을 보는 곳, 복을 보는 곳인데, 그래서 이걸 부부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저같이 눈꼬리가 위로 살짝 올라갔을 땐 배우자 복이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세 번째, 재물을 보는 코입니다. 그래서 코를 관상 전문 용어로 재백궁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코가 보면 힘있게 쭉 뻗어 있고 넓고 탄탄하고 살집이 붙어 있습니다.
네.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콧망울이 통통하고 콧구멍이 안 보여요.
예.
이와 같은 코는 부와 귀를 다 겸할 수 있는 코로서 부귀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입을 우리가 한번 보면 입이 일자입이에요. 일자입은 일에 있어서 추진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입꼬리가 마지막에 살짝 아래로 처졌어요. 역시 눈처럼 일의 시작은 있는데 마무리가 조금 약할 수 있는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이 양악과 아래턱을 볼 수 있는데, 양악과 아래턱은 인간관계 말년을 보는 곳이거든요. 근데 저기 보면 얼굴이 세로로 살짝 들면서 양악이 각이 지면서 부드럽게 라운딩 되어 있어서 힘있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더 눈에 띄고 아주 좋은 곳은 바로 아래턱인데요. 보게 되면 입에서 아래턱까지가 직사각형이 딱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와 같은 경우는 인복이 좋으면서 말년운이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정몽준 회장의 사주풀이도 해봤고 관상도 우리가 쭉 풀이를 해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주보다는 관상이 더 좋으신 분이다.
예. 네.
특히 이 코에 재물복, 돈복이 참 많으신 분이다.
예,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이제 뭐 여러 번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대충 뭐 눈썹이 형제다 뭐 이런 얘기 정도는 아는데 이제 코를 딱 봐도 확실히 좀 좋은 평가를 내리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일단은 들어서 바로 역시나 이제 코를 한 번 더 말씀을 해주셨고요.
<laughs> 예. 예.
자, 이외에 이제 실질적인 운영을 맡고 있는 두 분이 또 있습니다.
예.
현대중공업지주의 권오갑 회장 그리고 현대중공업의 이상균 조선사업 대표, 이 두 사람의 관상도 한번 봐주시죠.
먼저 권오갑 지주회장의 얼굴을 관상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얼굴이 둥글거나 둥근 오각형의 얼굴 외형이에요. 이와 같은 얼굴 외형들은 앞에서 우리가 쭉 대기업의 리더들을 봐왔지 않습니까? 예, 리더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목구비를 한번 살펴보면 눈이 가는 듯 길어요. 그래서 눈꼬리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관상학적으로 요와 같은 눈을 봉의 눈, 즉 봉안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관상에서 뭐 제일 좋은 거 하면 용과 봉, 봉과 용이거든요.
예.
예, 우리가 이 눈 하나만으로도 기륭화복에 대해서 여기서 이미 판단이 끝난 겁니다. 눈이 아주 좋은 눈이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두 번째, 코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는 돈을 버는 곳인데 코가 얼굴 크기와 균형이 맞아떨어지면서 살집이 딱 잡혀있고 아주 잘생겼어요. 예, 돈을 벌 수 있는 코죠.
예. 음.
그러면서 입이 스마일, 즉 이건 관상 전문용어로 저런 웃고 있는 입이 스마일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앙얼구, 예, 입이 이렇게 휘어졌다, 위로 웃고 있다, 그래서 앙얼구인데 이와 같은 입은 일에 있어서 열정 있고 추진력이 있는 거고요. 양볼과 아래턱 보면 아, 이건 말년눈과 인복이 아주 좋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거기에다가 또 이 깃볼까지도, 이 깃볼도 넉넉하게 있고 부드러운 이미지, 인자한 이미지까지 갖고 있어요. 웃고 있는 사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인자함까지 겸하고 있어요.
네네.
종합적인 판단을 내려보면 관상에서 부족한 곳이 없는 그런 얼굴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우, 알겠습니다. 굉장히 후한 평가를 좀 주셨고요. 자, 다음 인물 이상균 대표 한번 또 봐주시죠.
이상균 조선산업 대표라고 나와 있는데 저분의 얼굴은 세로로 긴 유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세로로 긴 유형들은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요.
똑똑한 반면에 좀 자존심이랄까? 이런 게 세고 어떤 예민하고 날카로움을 갖고 있고, 그리고 원칙주의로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그리고 이마 초년운, 눈과 코가 중년운, 입과 턱이 말년운인데 이렇게 세로로 나누어 봤을 때 1대 1대 1의 비율이 나와야 되는데 이마가 눈과 코나 입과 턱에 비해서 조금 비율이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이상균 대표 같은 경우는 초년보단 중년과 말년운이 더 좋은 사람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얼굴 외형과 이목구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이분은 실무형이보단 업무형에 좀 더 가까운 얼굴 외형이고요.
네.
그리고 넘버2의 위치에 있을 때 그 역할과 능력을 훨씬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얼굴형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대중공업 하면 바로 조선업을 떠올리시겠지만 1분기 실적을 주도했던 관계사들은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현대일렉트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쪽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 현대건설기계의 공기영 사장 그리고 현대일렉트릭의 조석 대표이사, 이 두 분의 관상은 어떻게 보시나요?
예, 화면상으로 저 사진에 나와 있는 두 분의 얼굴을 보게 되면 이게 둥글둥글하고 살이 좀 붙어 있고 넉넉하고 여유가 있는 그런 얼굴 유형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외유 내강의 얼굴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얼굴 유형들은 생명력이 길고 그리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타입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뭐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두 분의 얼굴 중에서 뭐 장점 한 가지씩을 우리가 이렇게 찝어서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공기영 사장 같은 경우는 코가 아주 압도적으로 눈에 확 들어옵니다. 예, 코가 아까 그 권오갑 지주회장 그런 유형의 코예요.
그러네요.
예, 돈이 들어오는 그런 코다.
예.
그래서 이분은 자신의 능력이 이익 창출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코의 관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조석 대표이사의 얼굴을 보게 되면 압도적인 게 양볼과 아래턱이 공기영 사장보다 더 넉넉하고 아래턱이 또 이렇게 밑으로 딱 발달이 되어 있어요.
예. 네네.
양볼과 아래턱은 뭐 말려놓은 건 인간관계거든요. 그래서 이 조직 관리나 인간관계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그런 얼굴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이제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몽준 이사장 그리고 권오갑 지주회장 또 각 사장단 이렇게 쭉 살펴봤고요. 그 궁합이 그래서 현대중공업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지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현대중공업의 울산 조선소를 짓기 위해서 고 정주영 회장과 얽힌 일화가 있는데요.
네. 네. 뭔가요?
예, 그 당시에는 한 1971년쯤 됐을 거예요.
예, 예.
한국엔 이 조선소도 하나도 없었고 또 이 돈도 없었고, 우리나라 그때 굉장히 가난했거든요.
사실 배를 만들어서 수출한다는 생각 자체를 그때는 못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굉장히 가난, 돈도 없고 뭐 조선소도 없었으니까 그때가 한 71년쯤 됐는데, 이때 울산의 조선소 건설을 위해서 자금이 필요한 거예요.
예. 예, 예.
이 자금을 지원받기 위해서 영국으로 간 겁니다.
그렇죠.
이 정주영 회장께서.
네.
그러면서 저 화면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 당시에 저 500원권 지폐를 딱 보여주면서 한국은 세계 최초에서 철갑선을 만든 역사가 있는 나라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뭐 이 이야기가 먹혀서 그런지 몰라도 설득을 시켜가지고 자금을 지원받아 왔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이런 저력과 능력이 있는 바탕이 돼서 만들어진 이 현대중공업이거든요.
예.
우리가 요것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현대중공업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대중공업 정몽준 이사장 얼굴과 권오갑 회장 두 분의 관상을 통해서 우리가 궁합을 한번 보고, 그리고 또 두 분의 관상을 통해서 현대중공업의 내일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먼저 이 정몽준 이사장 얼굴을 보게 되면 정사각형이 세로로 살짝 길어요. 굳이 사물에다 비유하면 좀 긴 창에다 비유할 수 있고, 권오갑 회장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하거든요.
네. 예.
방패에다 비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과 방패, 방패와 창의 궁합으로 볼 수가 있는데, 한 분은 일을 좀 벌리는 형이라고 볼 수 있고, 한 분은 일을 잘 마무리 짓는 유형이다. 그래서 음양의 조화가 잘 맞는 그런 궁합이다. 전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예.
또 이 두 분의 관상을 통해서 현대중공업의 내일을 예측해보면 정몽준 이사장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경영 일선에 나서 진두지휘 그런 거 하기보단 뒤에 물러나서 큰 그림을 그리는 그런 역할을 맡는 게 좋을 것 같고, 현대중공업의 실질적인 키맨은 권오갑 회장이 해야 할 것 같고, 그렇게 해야 더욱더 발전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무리는 그동안 쭉 동양 고전을 갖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우리 선조가 만든 위대한 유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미국의 유명한 공과대 MIT 공과대학에서 그 학교 안에 해양전시관 역사관에 우리의 거북선을 인류 최초의 철갑선이라는 타이틀로 모형선을 딱 만들어놨다고 합니다.
예.
예, 이 세계적인 이 공과대, 유명한 이 공과대학에서 우리의 그 선박에 대해서 인정한 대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와 같이 우리의 자랑스러운 거북선, 이 거북선, 예, 태양의 후예가 아닌 이 거북선의 후예거든요, 우리들은. 그래서 이 차세대 우리의 이 거북선이 5대양을 힘차게 누릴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워낙에 저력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조금 힘든 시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잘 버티고 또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그룹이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조규문 박사님과 함께 현대중공업 그룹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기업내일은요, 100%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운명을 예언하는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명리학 관점에서 각 기업과 그 기업을 이끄는 CEO들에게 어떤 일들이, 어떤 길들이 제시되고 있는지를 말씀드릴 뿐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는 그러면 오늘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그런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국형 블룸버그 인포스탁 미디어 그룹. 기업을 봅니다. 인포스탁 데일리.
당신의 투자를 도와줄 국내 최초, 국내 유일의 투자 파트너, 모바일 주식신문. 가입 문의는 인포스탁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